일단 내가 너네를 이길 수 있는 거 얘기해줄까? 슈팅은 내가 너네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아니야.
아, 슈팅은 제가 1등이에요, 무조건.
너는 슈팅 잘 못해 진짜. 얘는 내가
아니.
아니야.
인정하는데 니는 진짜 못해.
슈팅 제가 1등이에요, 무조건.
아니야.
피지컬은 뭐 내가 제일 높을 거고, 패스도 내가 제일 잘하니까 내가 제일 높고.
뭐야 이거?
아, 그럼 내가 1등이네.
나 속도 좀 올라와야 되는데 이제.
사실상 제가 전북에서 한 3등 정도 돼요.
아, 오버하지 마.
바로 한교원 다음 조규성.
아이씨.
아, 4등 문선민. 출연료 있어요?
얘 이제 재미없어 맞지? 얘 이제 재미없지? 아 진짜
근데 난 이게 이런 스타일인지 몰랐어요.
출연료 없어요?
잘생겼는데 너는 있잖아 좀 재미가 없어. 재밌으면 제 인기 많을 텐데.
재미없었어요?
아, 재미가 없었어.
아니야, 근데 다 재밌어 하더라 그냥 네 얼굴.
재미없었어? 재미없었어? 재미없었어?
아니 그냥 다 좋아하던데 너 그냥 뭐라 하든? <laughs> 아니 그냥 좋아한다고 다. 저희 작년 거 없어요?
오케이 오케이.
한 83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진수 형 건요?
진수 형 83 정도 나올 것 같아요.
오, 작년에 81이었네.
봐봐요. 빨라졌네 근데. 근데 목이 왜 이래요? 민재 형이야?
합성해 합성해 합성.
아, 합성이야.
딱 막 이렇게 딱 맞아가지고 이렇게 하거든요.
아, 이게 훨씬 낫다 이게.
간다.
훨씬 고급스러워졌네.
다시 소개해요.
그리고 판이.